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오늘 어떤 빵 드릴까요?
좀 맛있는 빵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사장님 많이 파세요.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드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소독하시나 봐요.
네, 방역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아유, 코로나 금방 없어지겠네요.
네.
네.
머리가 멋지시네요.
그래요? 다음에 머리 하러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오, 과일 좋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일이 너무 많아요.
아, 예, <laughs> 맞아요.
맛있는 과일을 사러 왔는데요.
맛있는 과일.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예, 2만 원이네. 예. 오, 현찰 주시네.
오, 많이.
감사합니다. 저 현찰 주시면 제가 더 서비스로 골드키 주고, 이건 비밀이에요.
정말요?
골드키 누구한테 절대 서비스 안 주는 거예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많이 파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좋은 닭 있으면 한 마리만 주세요.
아, 이리 오십시오. 좋은 거 많아요.
아, 예.
맛있게 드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예, 예, 어서 오세요.
주먹박치기.
예, 예.
요즘에 맛있는 떡 좀 있나요?
예, 예. 아우, 이거 다 맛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좀 몇 개 주세요.
예, 아니요. 예. 아, 요거 해야 많은데요.
우와. 아, 이거 많이 파세요.
예, 예.
어우, 더워. 어우, 더워. 사장님, 안녕하세요. 너무 덥네요, 날씨가.
예, 어서 오세요. 아유, 아이스크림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 오세요.
아, 이 떡볶이가.
아니, 근데 아프리카에서 오셨어요?
아, 네.
아니,
떡볶이가 너무 많이 맛있게 생겨가지고, 우리 컵으로만 좀 주시면 안 될까?
예. 맛있어요. 아, 드릴 수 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컵 떡볶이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짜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머리 많이 기르셨어요?
깜짝이. 예. 아, 여기서 두부하고, 요 몇 가지 사러 왔는데요.
네. 아니, 두부도 맛있고 도토리묵도 좋고요.
응. 네, 주세요. 많이 파세요.
네.
이거 한번 하고.
맛있게 드세요.
구세군 강북 종합사회복지관이.
구세군 강북종합사회복지관이.
구세군 강북종합사회복지관이.
삼양시장을
삼양시장을
삼양시장을.
응원합니다.